동작은 여기 위에 써 있는 대로 마찬가지고요. 각각의 동작이 릴레이 K1, K2, K3, K4가 각각 동작을 하나씩 맡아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처음 시작하면은 푸시 버튼 1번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K1 릴레이에서 처음에 할 일은 A 전진인 거죠. K1 릴레이로 전진을 시키려니까 Y1 솔레노이드 밸브를 작동을 시켜야 되겠죠. 처음에 무조건 자기 유지도 진행을 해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린더가 전진하게 되면 센서가 오는 거라고요. 그 다음은. 어쨌든 A가 전진됐으니 처음에 들어오는 센서는 LS2인 거죠. 그래서 여기는 LS2가 신호가 들어오고요. 마찬가지로 앞단의 신호가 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K1. 그러면은 두 번째 동작인 K2 릴레이가 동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K2가 할 일은 B 전진인 거죠. 그래서 K2가 들어온다면 Y2가 동작이 되는 거고요. 얘도 무조건 자기 유지는 해야 되는 거예요. K2가 되는 거고. 그리고 B 실린더가 전진하면은 LS4가 들어오죠. 그래서 여기도 센서 LS4가 들어오는 거고, 앞단의 신호 그대로 오죠. K2. 그러니까 회로를 딱 분석을 했을 때 1, 2, 3, 4가 딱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인다. 그럼 그거 틀린 거예요. 이 설계 방식에 의하면. K3. 얘도 자기유지 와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아까랑은 이제 좀 다르죠. K3가 할 일이 뭐냐면 비후진이에요. 비후진. 비후진이기 때문에 여기를 잘라줘야지 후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는 A 후진이었기 때문에 여기를 잘랐지만 지금은 비후진이니까 K3가 여기를 잘라줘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후진 완료하면은 LS3가 들어오죠. 3. 그래서 LS3. 그래서 들어오고 앞단의 신호 그대로 오죠. K3 릴레이. 그럼 K4가 오는데 K4가 동작됐을 때 여기 잘라줘야 되는데 편술인 경우에는 안 잘라줘도 된다고요. 그래서 맨 마지막 신호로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 K4. 얘가 사람이 다 죽으니까 알아서 후진합니다. 알아서. 자, 그런데 여기 처음에 동작의 마지막 센서, A가 후진됐을 때 들어오는 센서, A가 후진됐을 때 들어오는 센서가 LS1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LS1이 하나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그래서 아까랑 모양은 다 똑같고 요게 달라졌고요. 아까랑 동작이 바뀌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바뀌었죠. 이제 아까는 요게 A 전진, B 전진, LS4까지는 똑같고 요 부분이 이제 원래 LS1이었고 여기가 LS3였죠. 그러니까 요거만 바뀌었죠. 이렇게만 바뀐 거죠. 모양은 똑같아요.